지금 팔효당에 지금 비석이 하나 생기고 있습니다. 아이고. 오늘요, 시를 쓰신 김종 시인하고 또 탁인석 문인협회 전 회장을 하신 분이 지금 같이 와서 이렇게, 아, 무겁네. 그 쉬운 것 같았는데, 오, 아이고, 아이고. 예. 눈이 온 이 정원에 이파리는 다 지고, 이렇게 추운 겨울입니다. 추운 겨울. 아, 팔효당 연꽃에 대해서 김종 시인이 쓴 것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, 밖에서 글씨도 좋고 시도 좋고 유명한 시인이라 아주 좋네. 팔효당 연꽃 시 글씨 김종. 야, 드디어.
조금만 내려요. 가만, 서. 이거 앞으로 가야 되겠지?
어?
이거 앞으로 가야 되겠지?
난 봐봐봐. 요놈 내려오면 요 그럼 어찌 요 목숨 좀 저따 좀 더 가야 거요.
더 가야 되는데.
내려오면 맞아버렸어?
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내려오면 맞아버렸어?
아니, 내려오면 더 넘어와 버려.
안 돼. 저쪽으로 넘어가야지. 안 돼.
요만큼만 들어갖고, 요만큼만 애자로, 요만큼 들어갖고, 요만큼 와.
그래. 저쪽으로 가야 한다니까?
어?
목숨 좀 저쪽으로 와야 한다고.
아니, 왔잖아.
이렇게 그러면 저쪽 좀만 밀어봐봐.
아니, 너무 왔잖아.
아, 이거 그 팔효당 연꽃 비가 지금 거의 다 지금 완성되고 있습니다. 이거 일을 하시는 대표이사님, 그리고 또 축하하기 위해서 또 미국에서 여기까지 와서 우리 미국 <laughs> 여기 시를 또 직접 쓰신 김종 시인, 또 문인협회장을 하신 그 저 탁인석 박사 이렇게 예, 지금 있습니다. 자, 여기 가까이 한번 서십시오. 자, 이렇게 하는 장면을 한번 봅시다. 자, 우리 저 김종 시인께서 이렇게 시를 지으셨는데 한 말씀.
아니, 이 유서 깊은 곳에 이 저 졸시가 새겨져서 영광입니다.
예. 영광. 그 우리 저 문인협회장을 하신 또 탁인석 박사께서 한 말씀.
오늘 그 시비가 <clears throat> 세워줌으로써 이제 이 장소는 대한민국 명소가 될 것으로 확인됩니다.
예. 명소가 돼 앞서? 야, 그 우리 저 미국 사람 이름이 뭐야?
Garrett.
가렛이 영어로 해?
Say to congrats about this monument.
Congratulate?
Yeah, congratulations.
Oh, congratulations.
예.
Thank you.
저 축하한다고. 예. 예. 그래요.